칠십삼 문장 플러스 십육 강입니다. 우리 basic에서 했던 문장 있죠? 요겁니다. He will help her. 자, 이 문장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He will help her with her homework. 자, 선생님 힌트를 주는 거죠, 지금. 자, 봅시다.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단어부터 한번 체크해 보죠. Bag, project, quiz, cleaning, drawing, writing, reading. 자, 여기 있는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꼭 공부를 평소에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수업 시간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선생님이 단어는 좀 생략을 할게요. 플러스에서는. 자, 오늘 수업할 내용 한번 볼까요? 요거죠. He will help her. 이 문장인데 이 뒤에다가 뭔가를 붙일 거야. 철퍼덕 하고 붙일 건데 with her homework 얘를 갖다 붙일 겁니다. 그러면 문장이 이렇게 되겠죠? He will help her with her homework. 이렇게 바뀔 겁니다. 자, 이걸 곧이곧대로 그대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앞부분은 그는 그녀를 도울 거야. 뒷부분은 그녀의 숙제를 이렇게 되는데 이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녀의 숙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나오는 help 하고 with 얘는 짝짝꿍이야. 항상 붙어 다녀. 항상 손에 손잡고 손에 손잡고. 예. 노래 같은데 옛날 노래인데 엄청 옛날 노래인데 손에 손잡고 손에 손잡고. 아, 또 자, 예. 나온다. 네, 선생님 나이 대충 나오죠. 그죠? 자, help 하고 with 얘는 항상 붙어 다니는 겁니다. 어, 떼면 안 돼. 안 되면 안 돼. 자, 그렇다 치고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자, 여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자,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 그는 그녀의 숙제를 도울 거야. 이렇게 되죠. 이거나 이거나 뭐 그게 그거 같은데. 예, 그런데 말이야. 만약에 선생님이 그는 그녀의 숙제를 도울 거야 라고 한국말로 이렇게 물어보면, 자, 너네들이 영어로 한번 말해봐, 써봐 라고 하면 거의 백 퍼센트 학생들이 이렇게 씁니다. He will help her homework. 이렇게 쓰는 거죠. 맞잖아요. 그죠? 우리말로 그대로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이 만만하지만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만만해 보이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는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우리말로 간단하게 그는 그녀의 숙제를 도와줄 거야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는 그녀를 도울 거야, 그녀의 숙제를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자, 그래서 예문 하나 더 보죠. 그는 나의 숙제를 도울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열, 거의 대부분 이렇게 대답해요. He will help my homework. 이렇게 잘못된 표현으로 대답한다는 거지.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되냐? 네. 그는 나를 도울 거야, 나의 숙제를. 이렇게 이 단계로 나눠서, 두 단계로 나눠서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익숙해지면 한 방에 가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어려울 겁니다, 처음에는. 자, 문장 일 번.
그는 그녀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두 단계로 나누는 거죠. 어떻게? 그는 그녀를 도울 거야, 그녀의 글쓰기를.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야 이 문장이 떠오를 거예요. He will help her with her writing. 이게 제대로 된 문장이 떠오를 겁니다. 머릿속에. 그냥 그는 그녀의 숙제를 도와줄 거야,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하면 He will help her writing 이렇게 잘못된 걸 할 거예요. 거의 열의 열은 다 그렇게 해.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야. 알겠죠? 자, 두 번 읽어봅시다. 그는 그녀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이지만 그는 그녀를 그녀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자, He will help her with her writing. 한 번 더. He will help her with her writing. 자, 두 번째입니다. 그는 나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우리 머릿속에는 그는 나를 도와줄 거야, 나의 글쓰기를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누는 거죠. 그래야 He will help me with my writing 이런 제대로 된 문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삼 번부터는 좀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자, 그는 우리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이지만 우리는 영어식으로 우리는 그는 우리를 도와줄 거야, 우리의 글쓰기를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시작. 자, 정답은 He will help us with our writing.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 He will help us with our writing. 한 번 더. He will help us with our writing. 자, 사 번입니다. 그는 그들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돼 있지만 그는 그들을 도와줄 거야, 그들의 글쓰기를 이렇게 이 단계로 나눌 겁니다. 시작. 자, 정답은 He will help them with their writing. 한 번 더. He will help them with their writing. 자, 마지막 오 번이에요. 나는 그녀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지만 영어식으로는 나는 그녀를 도와줄 거야, 그녀의 글쓰기를 이렇게 되겠죠. 시작. 자, 정답은 I will help her with her writing. 한 번 더. I will help her with her writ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봅시다. 한 번 더 응용을 할 건데 이 표현 자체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제가 선생님이 조금만 바꿔봤습니다. 자, he will help her with her homework. 자, 숙제인데, 자, 숙제를 그냥 숙제로, 아, 숙제를, 숙제를 청소로 바꿨어요. 아, 흥분했나 보다. 자, 숙제를 청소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는 그녀의 청소를 도울 거야 라고 돼 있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그는 그녀를 도울 거야, 그녀의 청소를 이렇게 이 단계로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예문 가봅시다.
그는 그녀의 책 읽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장은 그는 그녀를 도와줄 거야, 그녀의 책 읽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he will help her, 그는 그녀를 도와줄 거야, with her reading, 그녀의 책 읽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두 번 읽어보죠. He will help her with her reading. 한 번 더. He will help her with her reading. 자, 두 번째 문장. 그는 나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지만 실제로 우리 머릿속에는 그는 나를 도와줄 거야, 나의 글쓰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문장은 He will help me with my writing. 그래야 이 문장이 나오는 거죠. 자, 두 번 읽어봅시다. 그는 나의 글쓰기를 도와줄 거야. He will help me with my writing. 한 번 더. He will help me with my writing. 잘했습니다. 삼 번부터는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해보세요. 그는 우리의 퀴즈를 도와줄 거야. 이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영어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는 우리를 도와줄 거야. 우리의 퀴즈를. 여러분들이 시작. 자, 정답은 He will help us with our quiz. 한 번 더. He will help us with our quiz. 잘했습니다. 자, 사 번이에요. 그는 그들의 그림 그리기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는 우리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는 그들을 도와줄 거야. 그들의 그림 그리기를. 자, 여러분들이 시작. 자, 정답은 He will help them with their drawing. 한 번 더. He will help them with their drawing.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나는 그녀의 학교 과제를 도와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이 단계로 가는 거죠. 나는 그녀를 도와줄 거야. 그녀의 학교 과제를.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자, 정답은 I will help her with her schoolwork. 한 번 더. I will help her with her schoolwork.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이 문장이 절대 만만한 게 아닙니다. 쉬워 보이지만 절대 만만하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help with 나오는 이 표현을 영어로 말을 잘 못해요. 알겠죠? 연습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에서 선생님 수업 듣는 학생들 어디서 누가 듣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단 말이지. 댓글에다가 저는 누구예요? 라고 좀 남겨주세요. 그죠? 궁금하잖아. <laughs> 누군가는 듣고 있긴 한데 누가 듣고 있는지 궁금하잖아. 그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